그러면 이 나실인으로 살아간다는 그 신학적 의미를 한번 살펴볼까요? 그것은 첫째는요, 포도와 모든 파생품의 금지입니다. 두 번째는요, 삭도, 머리를 자르면 안 됩니다. 또 시체와의 접촉을 금지하신 겁니다. 왜 그것을 금지하셨을까? 그죠? 여러분들 고대 근동에서는요, 특별히 고대 근동 지역이 메마른 지역입니다. 많이. 그죠? 물론 농경 문화가 있었어요. 근데 특별히 포도는요, 오늘날은 시장에 가면 쉽게 사는 거지만 그 시대는 아주 귀한 그런 그 풍요로움을 상징하는 과일이었습니다. 구약에서 그러므로 이 포도는요, 가나안의 물질 만능, 그 만능주의와 그 세속화로 인한 타락을 상징합니다. 호세아서 삼 장 일 절, 뭐 사무엘상 이십오 장 십팔 절 이런 데 보면은 그 포도가 어떤 세속적인 것, 세속적인 풍요로움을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이 선지서에서 포도원은 자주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으로 묘사되기도 합니다. 그죠? 이사야서 오 장 일 절에서 칠 절에 보면 나실인으로 헌신한다는 것은 바로 그러한 가나안의 풍습과 단절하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금주가 아니라 가나안의 죄악상을 은유로 표면한 그 포도와 관련된 모든 것을 금함으로써 우상숭배 중심의 그 농경 문화와 율법 중심의 광야를 지금 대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이러한 포도와 그 모든 파생물의 절대 금지는 나실인 헌신이, 나실인으로 헌신하는 것이 절제와 검소함을 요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포도를 금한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정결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요, 절제와 검소가 필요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나눌 수 있어요. 그래야지 섬길 수 있어요. 먹을 거 다 먹고 입을 거 다 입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꼭 가지고 싶은 것을 포기할 줄 아는 것이, 포도를, 그 메마른 광야에서 포도를, 생포도를 포기할 수 있어야 하는 그러한 절제가 우리에게 헌신에 있어서는 필요한 것입니다. 이게 나실인이에요. 두 번째는 삭도의 금지입니다. 이는 가장 중요한 행위로서 구약 본문에 기술된 모든 나실인들은 머리를 자르지 말라야 돼요. 그럼 왜 머리를 기르고 단정했어야 되는가? 두 가지를 볼 수 있어요. 그 상징성에 대해서 본문이 명백히 밝히고 있지 않지만, 구약에서요, 머리는 신적인 능력과 활력을 상징합니다. 그죠? 머리는. 삼손이 머리가 길 때 힘이 있었죠.
근데 그거보다 머리가 자라는 것은 생명을 상징했어요. 그죠? 여러분, 머리가 이렇게 자란다는 건 생명이 있다는 걸 눈으로 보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본문은 물론 이 행위를 가나안과의 그 어떤 구별, 구별을 의미하는 것으로 암시하거든요. 육 장 칠 절에 보면은. 근데 초점은요, 머리를 기르는 데 있지 않고 자르지 않는 데 있습니다. 그렇죠? 자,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머리를 자르지 않는다, 스스로 자르지 않는다는 것은 생명의 주권이 나에게 있지 않다라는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요새, 요새 자살 많죠? 근데 자살하면 안 됩니다. 우리의 생명이 내 것이 아닙니다. 여기 이렇게 붙어 있어요. Made in Korea. 이거 Made in God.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의 생명. 즉 하나님의 주권, 생명에 관한 주권, 나의 생명을 하나님께 절대 신뢰하는 것. 머리를 자르지 않는 것이 상징, 상징적인 것이죠. 또 머리를 자르지 않으면 머리가 길어지죠. 여러분, 여러분들 나실인이 내가 육 개월 동안, 저 같은 사람이 육 개월 동안 하나님께 나실인으로 헌신했어요. 머리가 이렇게 길었어요. 머리 막 그냥 놔둘까요? 더 많이 머리를 감아야 되고요. 머리를 더 단정해야 돼요. 머리를 자르지 않는다는 건 더 많이 자신에 대해서 신경을 쓰는 거예요. 나의 모습, 나의 행위, 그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사람들에게 어떻게 비칠 것인가 조심하는 거예요. 우리의 어떤 생명에 대해 무책임해지는 것이 아니고 더 책임감을 가지고 하나님께 우리의 생, 주권의 생명을 맡기고, 근데 우리가 스스로 단정하게 우리, 우리 자신을 잘, 우리의 건강을 또 위해서 노력하는 겁니다. 그죠? 마지막으로 여기 보면 시체와 접촉하면 안 됩니다. 그죠? 육 장 육 절 팔 절에 보면은 그 생명의, 이것은 생명의 모티프를 강하게 우리가 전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무엇이냐면요, 시체를 만지지 말라는 것은 복음은 생명을 살리는 것이고요. 그렇지, 이 세상은 생명을 죽이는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서로를 죽이는 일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일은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나실인으로 헌신한다는 것은 바로 이러한 거룩한 생명 모티프를 모두 함축하는 상징적 행위라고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 나실인으로 살아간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이고, 그 제사장들에게 요구된 모든 것이 우리 모두에게 남녀노소 구분 없이 우리에게 요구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건 큰 축복입니다. 자, 그런데 그 나실인의 서원이 파괴될 경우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죠? 나실인의 서원은요, 그 조건보다는, 조건은 그냥 자원하면 되는 것이에요. 그죠? 그리고 조건이 없어요. 남자도 괜찮고 여자도 좋아요. 누구나 하나님의 은혜를, 구원의 은혜를 입습니다. 근데 조건보다는 파괴될 경우에 대한 규례가 훨씬 복잡합니다. 그죠? 만약 부득이하게 나실인이 시체를 만졌어요. 접촉했으면은, 혹은 그 서원의 기한이 다 됐, 파괴돼, 기한이 다 만기돼서 파괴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어, 전에 이미 말씀드린 거죠. 첫째, 속죄와 번제와 속건제를 드리고 머리를 깎고 나실인의 규례를 처음부터 다시 온전히 실행하는 것입니다. 이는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우리의 죄가요, 저와 여러분들의 죄가 무의식적으로 시체를 만질 수 있어요. 무의식적이던 의도적이 아닐지라도 대강 넘어가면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대강 넘어가면 안 돼요. 대강 넘어가고 그냥 속죄될 수 없다는 거예요. 죄는요, 절대적인 피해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하나님의 거룩은 절대적이며 온전한 것입니다. 둘째, 그 서원 기간의 만기와 함께 나실인은요, 그 번제물, 또 속죄제물, 화목제물, 화목제물은 무교병과 함께 그 무교병을 먹는 거죠. 그리고 소제물, 그리고 전제물. 전제물은 어, 어, 포도주를 이렇게 드리는 겁니다. 아, 그런 것들을 어, 하나님께 에, 드리는 일이 있습니다. 이는 나실인이라는 신분과 상관없이, 즉 직책과 상관없이 헌신은 영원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만기가 되어서 끝난 게 아니라 만기와 함께 그러한 제사장의 위임식에나 나올 수 있는 모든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평생 제사장처럼 살겠습니다 하는 것을 하나님께 서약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요, 이 제사장은요, 나실인이 그 규례가 파괴됐을 때 속죄, 번제제, 소제, 전제, 그리고 화목제물과 아울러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그죠? 나실인이 이 머리를 깎아가지고 그 일부를 화목제물로 드리고 고기를, 그 고기를 제사장과 나누어 먹고 포도주를 마실 수 있습니다. 어, 이는 무엇을 의미하냐면 나실인이 만기됐잖아요. 만기됐지만 그 많은 제의들을 드리는 것은 오히려 이제 제사장의 위임식 때 드리는 그, 제, 그 제사를 다 드리는 것은 나실인의 헌신이 끝난 게 아니라 오히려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고기를, 화목제를 드리는 것은 그것을 나누는 삶을 의미합니다. 우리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나실인의 서원은 어떤 행위적인 그 완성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그 행위적인 완, 완수에도 불구하고요, 만기 후에 번제, 속죄, 화목제를 통해서만 완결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행위로만은 완성이 안 돼요. 제의를 통해서 완성돼요. 따라서 나실인의 규례를 범한 삼손뿐만 아니라 그 규례를 다 지킨 사무엘도 최종적인 온전한 나실인은 될 수가 없어요.
우리도 나실인의 헌신자로 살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분명히. 그러나 온전한 나실인이 될 수는 없어요. 왜요? 최종적인 나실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사실 여기서의 나실인은요, 우리의 모형이 되지만 사실은 앞으로 도래할 메시아의 모형입니다. 그분을 닮는 삶, 그리스도를 닮는 삶이 곧 나실인의 삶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저 여러분들이 그냥 교회 다니는 사람 이렇게 생각하지 맙시다. 우리는 마음에 항상 나는 나실인이야. 참된 나실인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나실인이야. 의식 있는 신앙생활을 통해서 행복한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들의 삶들이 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다음 주에 다시 우리 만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